됐습니까? 네. 범인이 달라지거나 만나러 가는 사람 달라지지 않군. 그렇다니까 내가 거짓말하다고 한 거야. 아니요, 그 만화 같은 이야기라서 믿긴 힘들어서요. 똑같은 줄 몰랐으면 좋았는데 똑같았어. 너무 기분 나쁘다. 뭐랄까, 철부지 인터넷 중독자가 현실 사회와의 계급 깨닫지 못하고 암하무인으로 행동한 듯하다. 속된 말로 중2병 같은 느낌이 적지 않게 든다. 뭐랄까, 얄팍한 칙습들을 자랑스럽게 개시하는 바보란 이미지군요. 일단 시작한 건 좋지만 어떻게 하면 이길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막 휘둘러 보는 거고, 그래서 해서는 자존심이 상하니까 날뛰는 것 같네요. 이런 사람을 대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어느 쪽이 위인지 명확하게 가르쳐주면 되는 일이다. 이왕이면 찍소리도 못하게 때리는 게 좋겠지. 하지만 그럴 순 없다. 그렇다면 다른 방법으로 그의 억지를 막아야 한다. 어찌됐든 그 가야야 히로무가 순순히 따르는 것을 기대하기 힘들겠네요. 어떻게 해야 좋을까? 순부할 수밖에 없지. 우리는 지금 구경꾼 사진에 놈을 봤다는 이유만으로 탕문하러 가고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 계획은 한 시점으로부터 일이 틀어질 가능성도 있을지 모른다는 말이다. 음, 네, 알겠어요. 조심하도록 하죠. 그런데, 그래도 선배 아까 대화 재연 말이에요. 그는 무고죄라는 말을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럴 수 있겠네. 무고죄. 정확한 명칭을 저도 모릅니다. 무고죄. 그리고 나라마다 무고죄라는 게 똑같지도 않고. 우리 목적지인 가나야 집 근처에 차를 세웠다. 우선 외부를 확인했다. 정통, 정통 있는 집주 집안답게 상당히 큰 건축물이었다. 큰 옆에 다소 작은 주택들이 늘어서 있었다. 과연 그가 있을까요? 너무 무지개다가 인터넷 중독이야. 없을 리가 없지. 아, 이걸 왜 읽었지? 와, 집 되게 좋다. 무직이라고? 무직인데 이렇게 집 좋아?
갑자기 힘이 쭉 빠진다. 되게 부럽다. 우린 현관에서 사람을 불렀다. 그러자 가해 할머니로 보이는 노파가 나왔다. 사정을 이야기하고 본인과의 면회를 부탁하니 옆을 가리켰다. 최근에 이렇게 떨어져 살고 있다고. 저 집? 구석지에 있는 집? 앞에 커다란 거 말고 뒤에 나무 뒤에 있는. 우린 다시 현관에 초인종을 눌렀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반응이 없었다. 어쩔 수 없어 몇 번씩이나 초인종을 눌렀다. 많이 누네. 부재중인가? 있는 게 당연하지. 귀찮아서 안 나오는 게 뻔해. 와, 택배? 택배를 <laughs> 시작했어, 갑자기. 택, 택배? 애니 DVD, 게임 소프트 배송 착각할 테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어, 진짜 나오네? 으쓱한 눈빛으로 선배는 나를 바라보았다. 느릿느릿 문을 열리자 가나야 본인은 어벙벙한, 어안이 벙벙한 듯했다. 통통하다고? 40대라고? 택배가 아니잖아. 되게 느리네. 거짓말? 그전에 너희들 뭐야? 우리 꼰대가 부른 거야? 꼰대? 일할 생각이 없는 게 아니니까 내버려두라고. 꼰대가 뭐지? 부모님의, 부모님이 자기를 걱정해서 사람들 보낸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모양이다. 가자머리 선배에 대해서 완전히 잊었나 보다. 오히려 잘된 일이었다. 선배가 주머니에 손을 넣은 타이밍에 나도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그리고 동시에 경찰 수첩을 제시했다. 최근 살인사건 대해서 알고 계시죠? 조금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하네요. 갑자기 바쁘다고? 많은 시간을 뺏지 않을 테니 사건 해결을 위해 협조란 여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가야, 가나야는 성가신 듯한 얼굴을 하고 있다. 어떻게 해서든 협력을 거부할 생각인 듯하다.
경찰 당사자지 못한 거야? 난 쟤 좀 무작정 찔러보고 있는 거야. 뭐 그렇죠. 조금이라도 실마리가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지 않아 라는 말을 뱉을 뻔했지만 선배가 어깨를 쳐 정신을 차렸다. 거기까진 잘 모르겠는데요. 그것보다 잠시 얘기를 나눠도 괜찮을까요? 음, 대가라고? 네? 대가 말이야. 중요한 정보를 공짜로 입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사건에 실마리가 없어서 곤란한 게 아니었던가. 그렇다면 특별 고문으로서 도와주지. 인터넷 모든 정보가 있으니까 말이야. 내 슈퍼 해킹으로 무엇이든 조사해주지. 얼마 줄 거야? 이쪽의 약점을 이용해 대가를 요구하다니. 강하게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간신히 참았다. 나한테 의지하고 싶은 거잖아. 그렇다면 어느 정도 대가는 당연한 거지. 설마 빈손? 무심코 주먹을 강하게 쥐었다. 이 뻔뻔스러운 태도를 뭉개뜨리고 싶어진다. 선배 말이 모두 옳았다. 세상 깨달았다. 어라? 어라라라. 뭐야 그 주먹. 그렇게 꽉 쥐고 설마 화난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저기 가자머리 선배? 무슨... 오, 잘 찍히네. 증거 확보 완료. 뭔가 적지른다면 이거 블로그에 올리겠어. 과직! 선배에게 미안하지만 이 녀석을 내버려둘 수가 없다. 개억지를 부리는 이런 불쾌한 놈을 구, 구복시키지 않고는 목적에 이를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다. 저기 죄송한데요. 가자머리 선배. 슬슬 본론으로 들어가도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그 후 난 그의 멱살을 붙잡았다. 에? 무슨 짓이야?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거죠. 적당히 좀 하시지. 아, 방금 삑 하고 소리 났어요. 삑 하고. 난 무서워라. 아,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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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 벌써부터 쫄았다. 씨. 폭로할 거라고. 공원력에 탄환에 박았다고 블로그에 써주마. 난 모르겠는데. 널 어떻게 간파하지? 신뢰를 얻어야 돼. 어떻게 신뢰를 얻겠냐? 음, 순정 돼지 만들어주면 인터넷 영향력? 그럼 당신과 관련된 정보를 모두 조사하도록 하죠. 인터넷 세계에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이쪽도 어디 한번 파악해보죠. 근데 얕보면 곤란해. 협박하면 게시판에 올려 성질 만들 거야. 성질을 어때 무섭지? 가녀린 여자한테 멱살이 잡히고 있는 상태로 기세가 좋네요. 내가 점점 강하게 옥죄이자 그는 한심하게도 입을 삐뚤어지기 시작했다. 내가 방황하는 태도를 무너뜨리지 않았지만 그의 손발은 동요를 숨기지 못하고 있었다. 이대로 계속하면 증언을 들을 수 있을지 모른다. 아, 움직이지 않았어. 하지만 억지로 놓는 건 지긋지긋하군요. 계속 쓸데없는 말만 늘어놓는다면 이쪽도 나름의 생각이 있다고요. 뭐 협박인가? 걸려들었어. 미안하지만 이미 녹음했다고. 유죄야라고? 저 추궁하려고요? 당신 혼자서? 혼자서 경찰 조직을 추구하겠다니 진심이에요? 그거 당신 무덤을 파는 거일 텐데. 난 사실 싸우고 싶은 게 아니라 난 자신 지키기 싶을 뿐이라고. 자신 지키려 하다니 뭐가 탱기는 게 있는 건가? 난 가만 그를 응시했다. 내 침묵에 그는 묘하게 안절부절하기 시작했다. 직감이잔 그 거친 운동은 내 성적인 봉성을 숨기기 위한 연극일지라도. 그렇게 초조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얘기를 듣고 싶은 것뿐이니까. 에, 정말? 그는 어항봉방한 표정을 지었다. 아무래도 그는 갑작스러운 경찰 방문에 놀라서 과인반응이 보였던 것 같다.
아, 첫 번째 건 올라갔고. 좋아요. 가야야 히로무씨. 특별히 선택권을 드리죠. 여기서 경찰서 어느 쪽에서 얘기하시겠나요? 그게 내가 협조하겠다는 게 전개인 거야? 상관없다. 경찰서로 가자. 이거 참 재밌네요. 유치하게 진짜. 지금 당신에게 선택권이 있을 거라 생각하나요? 이건 임의 도행이잖아. 협조할지 안 할지 내 마음이야. 뭐 보통이랑 그렇지. 녀석 마음대로. 아, 하야토가 망한 거구나. 이 인간 정말 바보라밖에 표현할 수 없다. 변래 쓰인 건 절대적으로 옳다고 해석하고 있다. 우리 법 해석과 우영의 프로인데 말이다. 가자머리 선배, 그럼 강제적으로 가볼까요? 그래, 어쩔 수 없지. 뭔가 있을까? 그렇게 말하며 우리는 좌우를 살피었다. 어떤 사소한 것이라도 법에 저촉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이유로 삼으면 된다. 잠깐만 기다려. 강제적이라니 뭐야? 그는 크게 동요했다. 이 상태 계속 압박을 가하면 조만간 협조해줄 것 같았다. 안 움직였어. 내가 뭐가 어쨌다는 거야. 난 딱히 나쁜 짓도 한 짓도 않았다고. 아씨, 너무. 이봐요. 정말 강제 수사를 전환 예정인데 사유를 뭘로 할까요? 선택권 드리죠. 추천 하나 하면 공무집행 방해 어때요? 그럼 협조해 주시죠. 질문 답만 해주시면 됩니까요? 그럼 더 이상 귀찮게 하지 않을 거예요. 내 부드러운 반응에 동요하기 시작했다. 내 말에 거짓은 없다. 질문에 답만 해준다면 무슨 짓을 할 생각은 없다. 그에 대한 의심이 완전히 풀렸을 때 얘기지만. 하, 이젠 됐어요. 또 오도록 하죠. 시간 빼서. 죄송합니다. 엥? 네, 큰 실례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여럿이서 한꺼번에 반모하도록 하죠. 아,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당신은 저 여자라고 엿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떼거지로 올 생각이에요.
그는 나를 힐끗거리며 바라보았다. 조용하고 있을 게 확실히 보였지만 협조할 생각은 전혀 없을 것 같다. 그렇게 해야 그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 움직이느냐? 아니, 됐어요. 오늘은 물러가도록 하죠. 잠깐 기다려. 왜 이렇게 길어? 보고서 쓰겠다. 끝장나러 가고요. 그 다음 다음. 뭐 눌렀는지 몰라. 나 안 눌렀나봐. 아! 효과가 있다. 이번 주가 돌렸다. 주변 되셨나요? 그럼 끼가 올리려 할 텐데. 만지지 말라고. 상대 잘못 고르셨네요. 건드리면 안 되는 상대를 건드려셨으니. 어째서 아랫사람을 대하는 태도죠? 아니, 신뢰를 못했어. 이 정도면 조금밖에 안 줄 거란 말이야. 아, 기분 나빠. 신뢰를 받았는데 오히려 떨궜어. 아, 어려워. 두 칸은 돼야지. 말을 하지 않겠어? 어디 한번 해봐요. 키보드나 제대로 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알고 있어요. 애니메이션 영향을 받는 듯한 시파초의 태도에 더욱 화가 났다. 그리고 딱히 말하지 않겠지만 하지만 이 행동에서 더 조금이라도 태도 부드러워진 것 같다. 돼지를 만들어줘야 돼? 억지만 늘어놓은 건 지긋지긋하군요. 쓸데없는 것만. 아까 똑같은 유죄라고? 그까지 기분 좋은 일이네요. 인트 녹음하면 이긴다던데. 그는 내 표정을 보고 동요했다. 솔직히 나도 내가 동요하고 있었다. 신중하게 생각해 협박에 걸리지 않을 말을 하고 있지만 해적했다에 게임 오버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과인 남자의 약한 모습을 결코 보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허세일지라도. 좋아요. 가나야 히로우지. 야, 진짜 긴군.
그냥 유감이네요. 그럼 우린 그전 대화를 하고 싶었을 텐데. 이렇게 된 이상 식 절차 받고 다시 올게요. 조사하지 못할 것만으로 강제 조치를 취하는 것은 솔직히 불가능하다. 하지만 그는 절차라는 말에 가능한 반응을 보였다. 역시 뭔가 알고 있다고 생각한다. 뭐 그래서 거부하시는 거죠. 집안에 뭔가 들키기 싫은 게 있는 건가요? 네, 녀석들 더러운 손으로 방의 피규어들을 만지게 하고 싶지 않아. <laughs> 중요하긴 하지. 나쁜 짓. 닥쳐, 내 녀석이 억지 이 지긋지긋해 협력할 건지 말 건지만 빨리 정해. 지금 당장. 아, 답답한 남자가 돼서 진짜. 유부당한 태도에 짜증이 났다. 이런 상태로 언제 얘기 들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없다. 뒤로 물러가니? 또 들어가죠. 시간을 빼서 죄송합니다. 음, 네, 순수 포기할 줄 알았나요? 경찰 얕보지 마세요. 지금도 감시의 눈을 항상 따라다닐 겁니다. 실례하면 당신 허점을 드러낼 때까지 지켜보도록 하죠. 잠깐 기다려. 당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왔다. 쓸데없을 텐데 아마 그래도 조언이라면 조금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정보 제거한다면 괜찮을까? 아니 간단하게 들어서 돌아서 만만하게 보일 거야. 차분히 너무 지켜보자. 아니 이제 됐어요. 오늘 물 들어가죠. 아, 아니요 이제 더 이상 잠수는 필요 없으니 오늘 이후로 후회하면서 끝장날 준비를 계세요. 그런 식으로 누명 씌우던가? 누명 무슨 소리지? 우린 당신 책 팔아온 게 아닙니다. 혹시... 그냥 빠르게 말을 바꿨지만 묘한 기분이 든다. 어째 누명이란 말을 쓴 거지? 뭔가 의식하고 있는 건가? 이 상태에 그의 본심을 캐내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며 난 그를 계속 관찰했다. 아, 내려갔어!
하지만 실내 안에 있는 게, 아, 좋을지도 몰라. 이겼다. 이 철부지 굴복시킨 것에 성공했다. 혹대 높아지는 느낌이다. 한번 패배했던 가주 선배는 희끗 보며 의기양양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선배는 조금 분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아, 못해. 더는 못해. <laughs> 다시 돌아가실 마음 없어. 이대로 가자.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얘기가 뭐야? 아까 말했듯이 최근 소란이 있었던 일의 사건에 대한 겁니다. 없으면 돌아다니지 말라고. 당신은 왜 모든 현장 구경하고 있었죠? 가야 움찔했다. 하나라도 놓치지 않도록 그를 관찰했다. 내 짐에 의외였던지 확실하게 반응이 변했다. 들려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당신은 항상 수사 현장에 와 있는 거죠? 난, 난 소설가가 될 거야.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미스터리가 전개 같은 걸 쓰려는 중. 소설가. 음, 소설. 이색밖에 대답에 약간 황당했다. 취재 겸 현장 보러 갔던 거야. 이런 현장의 문장을 표현할 때 당신들 경찰 사용할 용어도 참고하려고. 설마 내가 사건에 관련되었다고 생각한 거야? 어이가 없고. 그럴 리가 없잖아. 경찰 나 같은 놈에게 신경 쓰지 말라고. 성실하게 일해서 범인이나 잡으세요. 마을 사람들에게 너희의 무능함을 질려버렸는걸. 하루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더군. 다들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있단 소리야. 하루카? 하루카라면 미나세 하루카씨면 설마 아는 사이? 세상 밖이다. 그런 귀여운 여자와 이 남자가 아는 사이라니. 거기다 이름으로 부르는 부분도 마음에 걸린다. 개인적 안다고? 죄송하지만 순수한 호기심이었어요. 방금 소중히 하고 싶다고 알겠어. 알고 싶으면 그런 건 좀 잊어주면 좋겠어. 그냥 나 같은 무직이라 겪으면 민폐가 될 테니. 그는 말하는 동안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다. 목 더운 계절이기도 하고 비만인 것 같기도 하고 표정에서 뭔가 불안을 느꼈다. 괜찮나요? 땀이 많이 나네요.
약을 먹는 시간이라고? 약? 뭔가 질병이라도. 과식? 비만에 약물 치료를 해야 하고 있는 건가요? 혹시 당뇨병? 그건 그런데. 예? 좀 더 얘기를. 잠깐만, 가야씨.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문을 닫아버렸다. 자, 장기 현관을 앞에 두고 우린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쫓겨나버렸네. 쫓겨났네요. 저놈 대체 뭐야. 도무지 속내를 모르겠어. 적어도 뭔가 있을 듯한 느낌은 들어요. 그의 말이 모두 진실이라고 생각할 순 없어요. 아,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나온 것도 아니고 수사 역정 받을 순 없겠죠. 만약 죄가 있다면 분명 증거인멸을 시도하겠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가야 히로를 감시해야겠군. 바로 그날 저녁부터 우린 가야 히로무의 감시를 시작했다. 옷장 다 하나 가야 철저하게 마크했다. 의심스러운 점은 모두 밝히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부터 인내력 싸움이다. 난 경의를 곧게 다지고 차 안에 몸을 숨겼다. 몇 시간 며칠 걸리는 그의 꼬리를 잡아야 한다. 난 시선을 가야 집에 집중시켰다. 목덜미에 차오른 땀이 괴롭다. 여름철 장복에 이런 불편이 자주 따른다. 왜냐하면 오래 잠복 기간 내내 시동을 걸어둘 수도 없는 노릇이기 때문이다. 주차된 차에 시동이 걸려있으면 상대에게 들키 위험이 높아진다. 시동도 끄고 에어컨도 끄고 참 힘들겠다. 게다가 기름을 아끼라는 높은 분들의 지시가 있기도 했다. 오. 따르지 않으면 인사고과의 영향이 있다. 그는 거의 외출을 하지 않는 듯하다. 우린 며칠간 밤을 새기 계속됐다. 그동안 서해에서 다른 움직임이 없는지 틈락과에 때때로 연락하기도 했다. 하지만 과장님께서는 별 진전이 없네라는 허무한 대답만 돌아왔다. 난 차 안에서 조용히 가나야의 집을 관찰하며 자신의 직감을 계속 믿었다. 자, 차가운 주스야. 아, 샌드도 먹을래? 핫샌드 뭐야? 주스만 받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핫샌드는 뭐지? 핫 샌드위치? 아니요, 선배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런 걸 제가 먹으면 죄송하죠. 뭐래, 일 신경 쓰면 기업 후배가 원한다면 이런 걸 얼마든지. 마음에도 없는 말 하는 거 그만두세요. 선배 건 뺏어먹을 정도로 욕심쟁이는 아니라고요. 핫샌드 하나 거절할 정도로 일 잘한다고 칭찬받다니. 이런 거 말고 30분에 한 번씩 차 안에 나가 시간 때우라는 거나 참아줬으면 좋겠다. 네, 그는 말 그대로 오타쿠니까요. 모습은 전혀 내 보이지 않네요. 아무도 없어요. 가끔 가족이 오는 정도고 조용하죠. 그 이상은 말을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불길한 예감이 들고 있으니까요. 선배가 말하려 하던 걸 알고 있다. 혹시 허탕 치고 있는 건 아니, 허탕 치고 있는 거 아니야. 며칠 동안 감신 중인데 전혀 기척도 없다. 나 역시 허탕을 치고 있는 건 아닐까 불안해진다. 아, 그럼 일과 하라고 해. 네, 하지만 계속 뭔가 마음에 걸려요. 네, 맞아요. 하지만 그건 불투명한 것과는 좀 다르죠. 좀 이상하다 느끼지 않나요? 내 고집 선배는 질려버렸겠지. 하지만 이렇게 대화 나누지 않으면 집중력이 끊겨버릴 것 같다. 카야히로 사건이 발생하면 반드시 현장을 구경했었어요. 하지만 최근 며칠 동안 외출은 전혀 없죠. 여기서 뭔가 걸리지 않나요? 안 돼요. 그렇게 말하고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으시잖아요. 조금 진지하게 임해주세요. 과장님한테 대들던 패기는 어디로 간 거예요? 선배 나쁜 버릇이 나왔다. 기세가 좋은 건 처음뿐이고 인내가 필요한 건 상황에서 바로 농땡이라.